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하얀색 옷을 입고 계시네요.
네. <laughs> 촬영할 때만 하얀색 입습니다.
네.
내가 제일 잘 나가, 제일 제일 잘 나가.
인사 좀.
네, 반갑습니다.
네.
오랜만에 인사드린 것 같습니다. 한 달 정도 된 것 같네요.
한 달 만에.
한 달 만에.
네.
네.
여기 뒤에 보면은 보통 이제 뒤에 이베코만 있는데 다른 차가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저희는 뭐 다른 타사 회사에서 출고 차량들도 뭐 에이에스로 많이 들어옵니다.
네.
이 차 같은 경우는 보일러가 고장 나가지고 자재는 제일모빌에서 부품을 공급받아서 했는데 지역상 일 차 공장이 인천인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부산 유저분들이 사용하기 힘드시니까 보일러가 고장났어요.
본사가 인천이죠. 보일러.
보일러가 고장나서 수리는 다 해드리고요. 음, 시간 한 대략 한 서너 시간 만에 수리 다 해드리고 오늘 찾으러 오신 거예요.
그 제일모빌이랑 보일러 시스템이 다른 걸로 알고 있는데.
보일러 자체는 똑같은 거고요.
네.
그리고 거기서 이제 방식은 좀 업체들마다 조금씩은 다르겠죠.
네.
네.
딱 보면은 명의처럼 혈맥을 딱 잡을 수.
<laughs> 경력이 좀 있다 보니까 그렇죠.
네.
아무래도 넥스히터는 정말 많이 만져봤어요. 네.
뭐 베바스토나 에바스도 다.
그래서 그렇죠. 네. 다 만져봤다 보니까 타사들도 뭐 타사 제품들도 보시면 충분히 다 웬만한 거는 커버 다 되니까 걱정 안 하시고 오셔도 됩니다.
네. 네. 이 뒤에 다운 있으니까 굉장히 안 어울리네요.
<laughs>
<laughs>
오늘 이제 출고차.
네.
출고는 이제 저희가 작업을 다 끝나면은 업체가 저녁마다 와요.
네.
저녁 와서 이제 세차해주는 업체죠.
네.
외관 세차, 내부 세차, 그 다음에 연마까지 다 해서 이제 마무리는 이제 저희가 다시 한 번 더 확인하죠.
네.
지금은 보일러 테스트하고 전기 테스트, 모든 테스트 지금 마무리하고 있는 중입니다.
보통 이제 세차하고 냄새 정도 빼는 걸로 끝나는데 연마까지.
네. 네. 연마까지 다 합니다.
네.
일이 마음을 바쁘다 보니까 택배가 십 분 간격으로 택배가 오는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네.
바빠서. 네.
아우. 한번 안에 잠깐 보시겠습니까?
네, 안에 좀 보여주세요. 아우, 시원합니다.
아, 시원하죠?
네.
요즘은 기본으로 싱크대 확장은 대부분 다 하세요.
이건 기본. 거의 뭐 기본인 줄 아는 사람도 많죠.
거의 기본으로. 그리고 또 제가 또 유튜브 촬영할 때 계약하시는 분 한해서 서비스가 많이 들어갔어요.
네. 네.
그래서 직원들은 좀 힘들어합니다.
네.
내가 제일 잘 나가, 제일 제일 잘 나가.
그러니까 이거랑 저거는 사실 옵션표 받기도 전에 떼놓는 <laughs> 직원들도 있겠네요.
예. 그렇죠. 다 뺐죠. 이게 엄청 쌓여 있습니다.
네.
오히려 역으로 본사 제 제품 드리고 있습니다.
네. 자, 절곡집을 차리는 게. <laughs>
<laughs>
또 머리 위에 또 특이한 게 좀 있네요. 왼쪽에.
아, 요거는 저 제가 팔이오 타고 다니지 않습니까?
네. 네.
팔이오에 와인바를 넣어놓으니까 손님이 보시고 구매를 해주셨어요.
네.
그래서 이제 장착은 저희가 그냥 해드리는 걸로. 되게 이쁘죠?
여기 이렇게, 이렇게 올리는 장이 있었잖아요.
네, 그죠.
네, 장이 빠지고.
그 장을 빼고 이렇게 뭐 원하신다면은 이런 것들을 기본으로는 다 해드립니다.
한 세트 같네요.
네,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 기본으로 해드립니다 하면 그런 말도 잘못하면 안 되잖아요.
아, 아, 아.
네.
<laughs> 네, 네.
소정의, 네, 작업비. 네.
부담 없는 작업비로 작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예, 사장님. 네네. 네네. 응?
바쁘시네요. 택배에 전화에 뭐.
<laughs> 아, 오, 어, 좀 특이한 차가 하나 있죠.
아, 네.
특이한 차는 아니지만은 스티커가 이제 저희가 같이 뭐라고 해야 되나, 공유하고 있다는 회사라고 해야 되나?
네. 네. 아주 편안한 회사. 네.
그 회사에서 최근에 출고하셨는데 옵션을 유튜브를 보시고, 아, 부산에 옵션이 좀 많다라고 느끼셔가지고 작업을 의뢰를 하셨어요. 원래 창이 없는데 침실에 창을 하나 더 만들어 달라 하셔가지고, 근데 자전거 길이 때 때문에 좀 불편한 부분은 없지 않아 있어요.
네.
근데 개방감을 원하셔가지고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
네.
그리고 부산에는 이젠 트레이드 마크가 돼버렸죠. 물통 확장.
네.
이거는 저희가 작업하는 조명은 좀 다른 조명인데 이쪽에서 코지 쪽에서 작업을 한 차량이고, 그 다음에 이 단 선반을 또 요즘 원하세요.
길게 쭉, 네. 네.
그러니까 짐을 쌓아버리면 밑에 있는 짐을 빼기가 힘드니까 이렇게 이 단으로 작업을 하고요. 그리고 안에 들어가시면은 손님들이 제일 만족하시는 부분도 요거는 이렇게 작업한 거는 이제 개방은 처음이네요.
네.
이제 온돌식으로 작업을 하는데 매트리스를 걷어내고, 아, 최근에 칠구공을 출고하신 분인데 지인분이 매트리스에서 실수를 해가지고 빨지도 못하고 그래서 새로 하나 구입을 해야 되는 상황이 생겼어요.
네. 지인분이 악이에요?
아니, 보니까 그분의 뭐 남, 모르겠습니다. 성인인 것 같아요. 성인이 실수를 한 것 같아요. 술을 많이 드시고.
네네네. 아, 술 때문에.
네.
네.
네. 네.
이게 마감은 아니잖아요.
네, 마감은 아닙니다.
네, 위에 다.
그리고 이렇게 돼버리면은 옷장을 개방이 안 되기 때문에 문을 이렇게 저희가 따로 달아드리죠.
짜자잔.
네.
네.
그러면은 안에서 이제 짐을 뺄 수 있게끔 하는 이제 이렇게 되고, 템보도는 요즘 또 이거 많이 하시는데 이거는 코지에서 작업을 한 거고요.
네.
네, 그리고 싱크대 확장.
이것도 코지에서?
아니, 요거는 저희가 했죠.
부산에서.
예.
요거는 코지에서.
네, 요거는 코지에서, 오, 요게 되게 비싸더라고요.
<laughs> 네. 네.
그리고 뭐 간단하게 출고하셨던 사진을 보시고 또 이분이 담양에서 오셨던 분인데 이렇게 또 하나 만들어 달라더라고요.
네. 네, 선반.
네, 다른 차를 그 옆에 있는 차가 저희 출고차인데 저걸 되어 있는 모습을 보고,
내가 제일 잘 나가. 제, 제, 제일 잘 나가.
어, 원래 구백은 물통 확장을 안 됐었는데 이번에는 고객님께서 끝까지 요구를 하셔가지고 아, 정말 힘들게 작업을 했어요.
네.
물통을. 구백 같은,
칠구공은 확장이 사백사 리터.
네, 사백사 리터 확장이 가능한데 구백 같은 경우는 작업량이 너무 많아서 정말 많습니다.
네.
완전히 새로 다 새로 만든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그러니까 설비를 다 뜯어서 사백사 리터를 놓고 나머지를 다시 위치 다 옮겨서.
예, 그렇죠. 하다 보니까 일이 너무 많은데 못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끝까지 한번 저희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해서 일단은 물통 확장을 시켰고요.
네. 네.
그리고 세탁기, 여기는 저 자녀분이 좀 어린 분이 있어가지고 세탁기도 넣었습니다.
네. 세탁기 원래 추천 많이 안 하시잖아요.
세탁기 많이 추천 안 하는데 꼭 건조를 또 하셔야 된다고 하셔가지고, 네, 그래서 장착을 했고요.
원하셔서. 아, 건조기로. 건조기로 쓰면 또 괜찮죠.
구백인데 이제 구백은 저희가 판매가 다 끝났습니다. 사실은 열다섯 대가 판매가 다 됐어요.
네, 단종. 네.
제가 다 팔았어요. <laughs> 구백이 기존에는 신발장이 없었는데 제가 다른 차를 하는 이제 만들어서 했어요.
네. 네.
여기다가 원래 여기가 뭐 간단한 수납 공간으로 썼는데 신발장을 쭉 양길수로 아마 팔 호에 아마 영상 보여드렸을 겁니다.
제가 갖고 올게요.
네,
네, 딱.
구백 템버도는 처음 달아봤네요. 어, 요즘 이제 많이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이게 원래부터 이렇게 달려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얘가 사실은 얘가 좀 단점이 있긴 합니다. 좀 얘가 좀 약해요.
네.
요거는 다 알고 계시더라고요.
그래, 넘어가다가 술 먹고 잘못 기대면.
아, 이제 술 자제하셔야죠.
네. 큰 실수를 하게 되는 거죠.
<laughs> 네, 네. 다시 또 꽂을 수 있습니다.
네.
뭐, 화이트, all white 버전은 이번이 처음일 겁니다. 구백 all white.
네, 하얀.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도 안드로이드. 요즘 안드로이드도 여기, 여기가, 여기가 아이오티 시스템입니다.
네, 저기, 저, 저기 보이네요. 네. 네.
굉장히 심플하죠? 그리고 아이오티도 그렇지만은 안드로이드를 요즘은 또 많이 선호를 하세요. 이베코 자체가 외국 차다 보니까 우리나라 주파수에 사실은 잘 안 맞아요, 라디오가.
네.
그러니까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고, 그래서 라디오 자체를 교환을 해버리죠. 그러니까 비용은 당연히 듭니다.
네.
그러니까 라디오는 엄청 잘 잡히고요. 그리고 티맵이 되니까 핸드폰으로 전화가 버리면 꺼져버리는데 그 기능까지 뭐 다 묻어가니까.
네. 네, 지금 사실, 지금, 지금 캐빈 쪽 옵션을 보여드렸는데, 부산의 또 장점이 운전석 쪽 옵션도 굉장히 많은 장점, 시트라든지 버튼 시동, 그런 것들.
그렇죠. 네. 네네. 그렇죠.
네.
키를 위에는 포 채널, 그래서 기능이 굉장히 많습니다.
넷플릭스.
유튜브도, 예, 넷플릭스부터 해서 유튜브까지 여러 가지 보실 수 있습니다.
아, 라디오.
바로 주파수 실내인데도 이렇게 잘 잡혀요.
네.
이런 것들도 다 작업은 가능하고요.
되게 오랜만에 촬영을 하시잖아요.
네네.
뭐 댓글도 보면은 여러 가지 이제 뭐 부산 잘 계시냐 이런 댓글도 많긴 한데 그런 분들한테 통합적으로 네, 한번 말씀을.
네. 네네. 네. 네. 아, 요즘 사실 너무 정신없이 바빠가지고 손님들이 요구하시는 부분이 또 가려운 게 또 많거든요. 어, 특히 이베코 같은 경우는 쇼바가 조금 약한 부분이 있어서 주행하면 좀 흔들린다는 게 있는데, 그 쇼바를 또 요구하셔가지고 조만간 장착을 또 할 거예요. 그러니까 아마 어, 승차감이 기존의 승차감이 훨씬 더 좋아진다라고 손님들 다 평을 하셨어요.
쇼바. 네.
그래서 한 대 가지고 작업을 했는데 다섯 분, 여섯 분 정도 타보셨는데 정말로 다들 이제 공동구매 해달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네.
그러면 또 정신없죠.
그렇죠.
그걸, 어, 그런 것도 보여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몇 가지 단점들을 손님들이 요구하시는데 그건 또 너무 정신없다 보니까 못 해드렸는데 조만간 이제 자리가 다시 또 어느 정도 돌아가면은 다 해드릴 거거든요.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고, 일단 너무 바빠서 <laughs> 죄송합니다.
네. 다음에 또 왔을 때도 또 즐겁게 반갑게 맞아주시길 바랍니다.
네. 네. 아, 캠핑을 같이 한번 해야 되는데.
그 얘기는 몇 개월 전부터 해서
아, 아, 시월달, 십일월 달에, 아, 시월달입니다.
네.
시월달에 이제 이베코 번개를 또 할 거예요.
네.
조만간 할 건데, 어, 장소는 안동으로 정해져 있고요. 날짜는 지금, 날짜를 제가 며칠 전에 봤는데, 그걸 또 유튜브 촬영을 해서 같이 이렇게 즐기는 것도, 올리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좋을 것 같네요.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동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동역에서.
네, 안동역에서.
네.
내가 제일 잘 나가. 제, 제, 제일 잘 나가.